안녕하세요, 불량개미입니다. 십이월 이십삼일 목요일, 음, 오늘은 날씨가 좀 많이 포근하네요. 내일부터 날씨 급 추워진다고 하니까 다들 건강 조심하시고 마스크 꼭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음, 수익난 종목, 오늘 수익난 거 몇 개 있어가지고 음, 한번 올려드리려고, 이야기 말씀드리려고 타점 잡는 거 음, 방송을 켰어요. 어제 제가 이렇게 올려놨고 어디 나갈 일이 있어가지고 외출한다고 바른손이앤에이 못 잡았다고 제가 막 좀 아쉬워했거든요. 이게 왜냐면 이게 매집 도는 게 정말 보였거든요. 이게 아 이거 매집인데 아 이거 조만간에 가겠다 싶더라고요. 이게 쌍바닥 찍고 올라오는 패턴들이. 근데 조금 놓쳤죠. 어저께 놓쳐가지고 오늘 아침에 오늘 아침에 이제 이게 어떤 패턴이냐면은, 자, 한번 보시면은 이게 제가 이게 이 일정하게 이렇게 이게 들어온다는 거는 분명히 매집이거든요. 밑으로 빠지는 것도 아니고 옆으로 조정받으면서 가는 거는, 그러면 요 저점을 찍고 다시 올라갔잖아요. 그죠? 요날도 올리는데, 근데 오늘 어제 어제 상 갔잖아요. 상 갔다가 뭐 상, 상이죠. 상 갔다가 오늘 이 종목이 저는 여기까지 빠질 줄 알았어요. 여기까지 빠져가지고 뭐 여기서 한 번 더 하다 며칠 있다가 갈 줄 알았거든요. 근데 오늘 바로 올라오더라고요. 어제 종가를 갖다가 뚫어 올리는 그런 형국이면은 음, 오늘 또 힘이 강하게 가겠구나 생각을 했어요. 바른손을 잡아야 되는데 제가 바른손 이엔이가 차트가 더 마음에 들어서 계속 바른손 쪽으로 안 가고 바른손이앤에이 쪽으로 이게 눈이 돌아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침에 다시 이 종목을 진입을 했어요. 근데 이 종목 보시면은 이 진입할 때 어, 저는 차트를 할, 이 볼 때 일 분봉, 삼 분봉, 오 분봉, 십오 분봉까지, 아, 삼십 분봉까지 켜놔요. 모니터가 몇 개 있어가지고 그 모니터 안에다가 이렇게 저장을 해놔요. 그러면 그 차트의 흐름을 보고 그걸 이제 미리 판단을 해요. 제가 만약 일 분봉으로 들어갔, 일 분봉이, 어이, 뭐야, 어. 음. 일 분봉상에서 보통 이렇게 쭉 흘러내리잖아요. 이렇게 이십 선을 이탈했다면 이게 이십 선, 노란 선이 이십 선인데 이십 선을 이탈하잖아요. 그죠? 근데 이탈했을 때는 이제 잘 안 봐요. 근데 이제 삼 분봉이나 오 분봉에서 보시면은 이 이십 선을 이탈을 안 시켜요. 그죠? 이 초단타를 칠 때는 이제 뭐 이, 삼 퍼센트 먹을 때는 일 분봉을 보지만은 저 같은 경우는 오 퍼센트 이상을 보통 단타를 치기 때문에 그러면 삼 분봉에서 보통 타점을 잡거나 아니면 오 분봉에서 거진 타점을 잡는 그게 있거든요. 그럼 요렇게 보시면은 이 기준선이랑 요게 분홍색 선이 기준선인데 기준선이랑 이십 선을 이탈 안 하고 다시 밑골을 잡아 당겨 올리잖아요. 그래가지고 전날의 종가 또는 오늘의 시가를 갖다가 다시 뚫어 올려버리잖아요. 그러면은 그날 이 종목은 힘이 엄청나게 강하다고 저는 판단을 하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음, 진입을 할 때 뭐 이 뚫고 돌파 매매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즉 다시 말해서 아침에는, 왜냐면 당일 아침에는 힘이 강하기 때문에 돌파 매매를 하고, 물론 여기 이십 선에서 요때도 잡아도 되는데 요때는 제가 솔직히 못 봤어요. 못 보고 좀 이따가 검색에 뜨면서 제가 본 거거든요. 이 눌림 매매를 해도 되고, 아니면은 튈 때 전고 돌파할 때 돌파, 돌파 후 눌림 해도 되고, 아니면 돌파할 때 손절을 짧게 잡고 돌파 매매를 해도 되고, 아니면 튀었다가 또는 다시 이십 선까지 내려왔을 때 이 이십 선에서 안 밀렸을 때 요런 자리가 원래 매수 타점이죠. 대신에 이 이십 선을 이탈하면 손절해야 되는 거는 자명한 이치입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종목 이제 진입했는데, 아, 이 뭐야, 예, 여기 돌파하면서 이게 진입해가지고 이제 수익을 냈는데, 이 한 봉에 수익을 많이 냈어요. 이게 제가 오늘 수익 낸 것만 십오 퍼센트라서 이게 통합적으로 십오 퍼센트거든요. 욕심은 안 냈어요. 그냥 어차피 내 기준치가 왔기 때문에 그냥 이제 익절을 했는데, 뭐 이걸 갖다가 뭐 상갈 거라고는 생각 안 했거든요. 솔직히 상갈 거는 생각 안 하고, 뭐 보통 그냥 요즘에는 주면은 그냥 분할 매도를 하는 편이에요. 이렇게. 그러니까 요 폭 자체가 시-, 그 통합적으로 십오 퍼센트 수익 나서 오늘 어저께 못 먹은 거 오늘, 오늘 좀 복구를 했어요. 어, 복구는 아니죠. 그 다음에 들어간 종목이, 음, 보시면은 어제, 어제 제가 아마 올려놨을 거예요. 서울, 서울제약 오늘 들어가서 먹었는데요. 서울제약도 보시면은 여기, 여기 보이시죠? <clears throat> 여기 매집봉 들어오고 눌렀다가 요 자리 이탈 안 하면 다시 올라갔다가 전고 맞고 빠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눌렀다가 다시 갈 줄 알았어요. 이 종목도. 그리고 이 종목도 보면은 이제 <clears throat> 여기 보이시죠? 요게 요 자리를 갖다가 들어 올려갖고 여기 매집봉이 들어왔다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면은 어저께는 요까지 갔다가 맞고 빠질 줄 알았어요. 빠지면 다시 이제 뭐 다시 이십 선 이탈 안 하면, 이 자리를 이탈 안 하면 추세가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추세 꺾은 추세라서 살아있기 때문에 오늘 다시 들어갈래 한 거고요. 네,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 이 종목이 오늘, 오늘 여기 보이시죠? 좀 길게 놔고 보면은 이런데 여기 이 어제의 종가를 갖다가 위에서 노는 거죠. 위에서. 위에서 놀면은 이 종목이 한 번 더 강하게 갈 수 있는 그런 자리거든요. 그리고 여기 어저께 매물 요거까지 다 먹어놨기 때문에 오늘 가면은 기본 이백, 사백팔십 선까지는 아, 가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이 진입을 했거든요. 근데 솔직히 오늘 가면은 요까지는 못 가잖아요. 이 목표치가 보통 한 요 정도로 제가 봤었거든요. 근데 이 사백팔십 선까지 오면 요, 요, 요 선이 사백팔십 선이니까 사백팔십 선까지 오면 어, 많이 가겠구나 생각하고 이제 진입을 했는데, 진입을 했는데 해서 먹기는 먹었죠. 이렇게 먹었는데 요게 한 십사 퍼센트 정도 먹었어요. 이게 분할 매도를 해서 그렇지 이 봉 자체가 보이시죠? 근데 꼭지 팔았는데 원봉으로 볼까요? 네, 원봉으로 보면은 좀 더 이해. 근데 어, 막 욕심 안 내고 이제 십 퍼센트 이상 통합적으로 해갖고 십사 퍼센트 정도 수익 났으니까. 근데 이, 이 종목 자체의 흐름이 어저께 제가 요렇게 해놨잖아요. 전고 맞고 눌렀다가 갈 거라고 한 이유가 뭐냐면은, 여기 보통 올라갈 때 이 종목이 음, 물론 바로 가는 것도 있죠. 바로 가는 것도 있는데 어제 요래 갖고 제가 요거 맞고 다시 눌렀다 요래 간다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어저께 좀 더 생각보다 더 많이 나갔더라고요. 볼밴까지 내려오고 한 요 정도 내려왔다가 올라갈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차트에다가 이렇게 선을 긋는 이유는 어 제가 예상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아, 갈 수 있으면 아, 그 내가 어저께 선을 꺼놨고 내가 봤으니까 요, 요게 제 차트거든요. 요렇게 선을 꺼놨고 요렇게 꺼놓은 거거든요. 꺼놨고 요까지만 내려왔다가 아, 가면은 볼린저 밴드 맞고 아, 이탈하면 되겠구나. 어저께 근데 꼬리를 이빠이 달아버리더라고요. 근데 오늘 이제 위에서 어제 종가 위에서 이제 뚫어 올리는 그런 형국이 나오더라고요. 이 자리를 갖다가. 그래서 이제 들어갔는데 뭐 수익은 냈는데 이 흐름을 여러분들이 잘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흐름이 흐름이 이 지금 이, 이 요런 흐름이잖아요. 지금 하방으로 돼 있는데, 근데 요 흐름 자체에서 보시면은 여기 우리가 보통 여기 있는 매물을 갖다가 이때 먹고 또 지금 여기 있는 매물도 거짓 먹었거든요. 여기까지 있는 매물도 지금 먹었기 때문에 이 종목이 다시 눌렀다가 요 이 백이십 선이 있거든요. 백이십 선이나 이때까지 내려오면은 만약 이 종목이 안 빠지면 다시 밑꼬리 잡아고 다시 또 여기까지 또 갈 수 있어요. 다시 한 번 더 여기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보여지거든요. 만약 이탈하면은 이탈하면 안 되겠죠. 대신에 이 종목, 이 종목 최종 이탈하면 안 되는 자리가 요 추세거든요. 이제 저점을 한번 높여가지고 요래 추세를 만들었잖아요. 그러면은 다음에 이 자리가 이탈하면은 이 종목은 단기적으로 끝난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자리를 이탈하지 않으면은 요렇게 내려왔다가도 요렇게 다시 갈 수 있는 종목인 거죠. 그러니까 추세가 살짝 돌려놓은 종목이기 때문에 뭐 앞으로도 관심 있게 한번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대신에 추격은 하지 마세요. 꼭 눌림자리 오면은 어, 그리고 타점 잡아서 어디까지 열려 있는지를 보고 확인하고 그래 들어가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들어간 종목이 이제 켐온이라는 종목 들어갔는데요. 이 켐온이라는 종목도 보시면은 음, 이 제가 종목을 들어갈 때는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요 켐온이라는 종목도 제가 이제 제가 그러니까 올려놓은 종목들만 이제 제가 대충 골라서 들어요. 이게 보이시죠? 이거 제가 컴퓨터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해놔요. 어, 요 종목이 만약 눌림 나오면은 요 위에 전고 매물까지는 무조건 반등 나오겠다 생각하고 이렇게 이 피씨에다가 표시를 해놨거든요. 해놨는데 이 종목이 솔직히 요때 여기 본 차트죠. 이게 요때 더 밀렸어요. 여기서 원래 요까지 봤거든요. 요까지 봤는데 들어가지는 않았으니까 여기서 이십 선에서 다시 찍고 반등이 나오는 형국이거든요. 근데 요 차트를 잘 안 보시면은 이게 제가 매번 말을, 말하잖아요. 그죠? 이게 양봉으로 거래량이 튀어 들어올 때는 거래량이 들어오겠죠. 근데 이게 음봉으로 빠질 때는, 음봉으로 흘러내릴 때 이 거래량이 없는 거예요. 근데 마지막 날, 그러니까 양봉으로 전환하면서 이십 선 찍고 반등이 나오면서 할 때 거래량이 터지면은 보통 이걸 이제 뭐 이박 삼 일이라고도 하고 뭐 양, 음, 음, 양이라고도 하고 막 이런 식으로 쉬었다가 N자 패턴이라고도 하고 막 그런 식으로 많이 말을 쓰는데, 요런 패턴들이 잘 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패턴들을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은 매매하기가 쉽다는 거죠. 물론 힘이 강하고 뭐 이런 것도 저런 것도 거래량도 있고 막 그래 하지만은, 그러니까 요 타점을 보면 요 정도로 이래 잡거든요, 저는. 물론 이건 상을 갔으니까 이제 뭐 흐름 자체가 그렇지만 요 종목의 추세가 요렇게 바뀐단 말이에요. 그죠? 이 저점과 저점을 연결하는 이 추세만 이탈하지 않으면은 이 종목은 살아있는 종목인 거거든요. 이 추세에서 하방으로 가던 추세에서 이렇게 하방으로 가던 이런 이렇게 선을 계속 긋다 보면은 이렇게 가던 종목이 지금 들어 올렸단 말이에요. 그죠? 들어 올렸죠. 그리고 볼린저 밴드를 뚫어 올렸단 말이에요. 여기 보시면 요 봉에서 그 뚫어 올렸다가 볼린저 밴드를 타고 가던 종목이 이십 선에 왔는데 이십 선에서 안 빠지고 반등이 나오면은 장대 양봉이 나오는 확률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 한번 해보시고, 어, 요것도 한 십 퍼센트 수익 냈거든요. 십 퍼센트 좀 넘게 수익 냈는데 오분봉 추격, 추격했죠. 이거는 이제 보이니까 좀 추격했는데 추격하고 좀 성공한 편이에요. 평균 이제 십 퍼센트 수익을 내고 나왔는데, 뭐 근데 추격하면 안 되지만 이게 힘이 너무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그리고 손절은 저는 하면 손절은 또 잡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 뭐 수익 내고 나왔네요. 음, 그 다음에 한컴위드라는 종목인데요. 한컴위드 같은 경우는 제가 카페에다 계속 올렸을 거예요. 한 여기서부터 시작하면은 한 몇 번 올렸죠. 몇 번 올렸는데 이 한컴위드도 마찬가지. 요 추세를 이탈하면 원래 버려야 돼요. 요 추세를 이탈하면 버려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이슈도 많고 이래, 이래가지고 제가 뭐 한글 컴퓨터하고 두 개 같이 계속 올려놨었죠. 요렇게 이, 이건데요. 요런 추세가 지금 뚫어 올릴 때 여기서 거래량이 빵 터졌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기 앞에 있는 매물을 갖다가 다 먹었단 말이에요, 지금. 그리고 오늘도 지금 여기까지 있는 매물을 갖다가 다 먹은 거거든요. 그런 형국이 되거든요. 그럼 이 종목이 지금 요 추세는 이탈했지만은 만약 이렇게 올라가다 이렇게 나왔지만 오늘 뚫어 올렸단 말이에요. 뚫어 올리는데 이게 음봉이지만은 만약에 이게 지금 저는 요거 나올 때는 이백사십 선까지 보고 눌림이 나와도 이제 요 자리에 이탈 안 하면은 다시 올라오면 추매를 해가지고 더 잡으려고 생각을 하고 이제 버티게 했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 종목이 이 자리를 다시 이탈 안 하잖아요. 이탈 안 하면은 이 종목은 여기 있는 매물을 다 먹었기 때문에 여기서도 요 매물 다 먹었죠. 그죠? 요 매물을 다 먹었기 때문에 이 종목은 가면은, 가면은 조금 더 크게 가지 않을까 위로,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물론 안 갈 수도 있어요. 안 갈 수도 있는데 뭐 간다면은 이제 잘 갈 수 있는 그런 영역이니까 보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모아갔어요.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은 아시 뭐 아시겠지만 여기 조금 조금씩 모아가다가 오늘 이렇게 이제 수익 내고 나왔는데 이것도 이제 십 퍼센트 넘게 먹고 수익을 내고 나온 종목인데요. 이 모아간다는 거는 본인이 기준이 조금 있어야 돼요. 아무 무턱대고 막 모아가는 게 아니고 내가 이거 어디까지는 보고 간다고 생각하고 뭐 이렇게 가져간다든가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그 기준이 있을 때는. 그리고 거래량도 보시면은 빵 들어와 갖고 이렇게 죽죠. 이렇게 줄죠. 죽으면은 요런 자리에서 이제 끝단부에서 이렇게 선을 껐을 때 끝단부에서 이렇게 툭 튀어 오르는 게 많거든요. 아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기 다시 내려오면은 요런 자리에서 다시 한번 더 진입해 가지고 노려보셔도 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뭐 형지아이엔씨나 동진건설, 동신건설도 뭐 이재명 테마, 이재명이 지지율 많이 올라갔죠. 그래가지고 수익을 좀 냈는데, 어, 단타는요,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단타는 당일 힘이 가장 강한 종목을 잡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 같은 경우는 뭐 잡주라든가 이런 거 별로 신경을 안 써요. 저는 오히려 잡주를 더 좋아해요. 왜냐면 잡주는 변동폭이 심하기 때문에 내가 타점만 잘 잡으면은 짧은 시간 안에 이걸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는 거죠. 당일 단타를 치면서. 그리고 금액 자체가 뭐 몇천씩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이삼백 정도 이렇게 들고 와서 한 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묶고 치고 빠지는 거는, 그리고 손절할 때도 손절이 잘 돼요. 왜냐면 뭐 한 이, 삼 퍼센트 이래 되면은 뭐 물리더라도 이 자체가 한 육만 원, 칠만 원 이래밖에 안 되거든요. 삼 퍼센트 이래 물려도. 그렇기 때문에 뭐 많아지면 십만 원까지 가지만은 그렇지 않으면 보통 한 오만 원 선에서 사, 오만 원 선에서 이게 끝나요. 그러다 보니까 단타 치기도 손절하기도 좋고, 그리고 수익 나면은 끌고 가기도 좋거든요. 분할 매도하고 하면은 끌고 가기도 좋기 때문에, 음, 단타 칠 때는 되도록이면 당일 힘이 강한 종목들, 섹터들을 찾아가지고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뭐 전일 대비 거래량 등락 순위라든가 거래량 뭐 거래대금 뭐 이런 거 있죠. 그런 걸로 보고 여러분들이 어, 물론 검색기가 있으면 좋겠지만은, 음, 차트를 제가 또 많이 봐라고 하는데 차트만 본다고 해가지고 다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차트는 선반영이라고 저는 이제 그렇게 믿고 그렇게 매매를 하고 있거든요.
차트에서 그려지는 게 뉴스도 있고 정보도 있고 찌라시도 있으면은 더 좋다는 거죠. 극대화 될 수 있으니까 차트만 뭐 차트는 기본, 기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모든 가정의 기본이 차트니까 차트에서 다 이제 나오는 거니까 정보도 보시고 이래서 조합을 해가지고 그렇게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추격을 계속 하시는 분들은 습관을 버리세요. 습관을 버리고 또, 음, 아, 습관을 버리라면 뭐 안 버리죠. 솔직히 저도 추격하니까요. 그게 뭐 하루아침에 되는 것도 아니고 쉽게 되는 게 아니니까. 저도 매일 추격해요. 아까도 봤잖아요. 저 추격하는 거. 켐온도 저 추격해갖고 먹고 나왔잖아요. 근데 한 번 추격을 해서 한두 번 먹다 보면은 그게 계속 안 돼요. 그냥 본인은 분명히 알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래서 자기가 매매한 걸 갖다가 장이 끝나고 나면은 꼭 복기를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아, 이거 내가 추격을 했구나, 다음부터 이러면 안 되겠다고 계속 다짐을 하고 또 생각을 하고 생각을 하고 해서 조금씩 조금씩 계속 바꿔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오늘 하루 고생 많았고요. 내일부터 추워진다고 하니까 건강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고 마산 창원에 있으신 분들은 내일부터 또 마산에서 창동에서 또 눈꽃 축제 하니까 구경 오실 분들은 구경 오셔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아무튼 메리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고요. 음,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좋아요랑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